안녕하십니까. 요새 부쩍 일이 많아졌습니다. 자, 인천의 프로자동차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1899-7445입니다. 제가 프로가, 상호는 프로인데 이 동영상 찍는 건 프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잘 이해 좀 해주시고요. 뭐 아마추어 하는 것도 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더 뉴 아반떼입니다. 더 뉴 아반떼. 그 이름도 찬란한 아반떼입니다. 잘 나가는 차 아반떼. 자, 요거는 더 뉴 아반떼면 아반떼, 아반떼 XD, 뉴 아반떼 XD, 뭐 아반떼 HD, 아반떼 MD, 더 뉴 아반떼 그러면 한 6세대 정도 되는 거죠. 이 연식은 14년식입니다. 14년식이고요. 혼자 처음부터 새 차, 손님께서 새 차 타시고, 1인 신조죠. 혼자 처음 타시고 이제 중고차로 나온 거고요. 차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고요. 더 뉴 아반떼 은색의 스마트 모델인데 내비게이션이랑 ECM 룸미러가 추가가 돼가지고요. 세차 가격을 보니까 1800이 넘더라고요. 1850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요거 상세하게 좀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은색입니다. 더 뉴 아반떼 M입니다. 더 뉴 아반떼. 자, 외관을 한번 정확하게 이제 보시겠습니다. 외관에 크게 뭐 이상 없고요. 무사고고 깨끗합니다. 차는. 자, 깨끗하고요. 자, 이 차를 구매하시면 제일 좋은 거 장점, 타이어를 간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짝 다 타이어가 트레이드가 아주 좋습니다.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네 짝 다. 자, 타이어 네 짝 다 새 거로 된 차를 사시면 뭐가 좋습니까? 기본 60만원은 먹고 가는 겁니다. 저기 이득을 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중고차 사시면 타이어가 다 돼가지고 사자마자 타이어 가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 차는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뉴 아반떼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 트렁크를 한번 보세요. 트렁크 엄청 넓습니다. 여기에 사람 한 3명, 4명은 더 들어가겠습니다. 농담입니다. 사람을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골프채를 집어넣으세요. 자, 후방 감지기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실내 뒤에 보면 가죽 시트가 되어 있는데 여기 잠겨가지고 잠깐만요. 자, 실내 보면 가죽 시트가 고급 가죽 시트가 되어 있고요. 파워 윈도우 되어 있고 실내도 굉장히 뒷좌석도 굉장히 넓고요. 자, 가운데는 자, 여기 저기 뭐야, 이 가죽 시트 잘 돼 있고, 자, 오토 에어컨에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ECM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돼 있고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커튼 에어백, 측면 에어백까지 다 돼 있고요. 자, 또 파워 뒤에 파워 윈도우는 기본이고요. 자, 접이식 미러 돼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히팅 핸들, ABS나 에코 모드도 다 돼 있고요. 자, 운전석 에어백에 핸즈프리, 저 여기 보면 핸들 리모컨 돼 있고요. 자, 열선 시트 돼 있고, 자, 자, ABS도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10만 3천 킬로, 10만 킬로가 조금 넘습니다. 자, 1인 신조차고요. 자, 내비게이션 구동되는 거 보시죠. 자, 내비게이션. 자, 동의해 놓고 돌아갑니다. 내비게이션.
중형 S클래스가 화성 봉담
자, 내비게이션 돌아가고요. 자, 오토 에어컨, 그 사이에 오토 에어컨 보여드리고요. 열선 시트 보여드리고, 자, 측면에 에어백 있는 거 ECM 룸미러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내비게이션 됐고요. 자, 내비게이션 됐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자, 후방 카메라 되고요. 자, 접이식 미러도 다 되고요. 자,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히팅 있는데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GDI 1.6 GDI 모델은 더뉴아반떼 1.6 GDI 스마트 모델입니다. 거기에 내비게이션, ECM 룸미러, 하이패스 추가요. 그리고 배터리도 최근에 갈았습니다. 델코 배터리라 고급 배터리입니다. 자, 요 정도 엔진 소리도 들어보셨고, 사고는 전혀 없고요. 문짝이나 이런데 뭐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요. 2014년식입니다. 외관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공간도 넓고 트렁크도 넓고, 아반떼는 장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인기가 있고 연비 좋고, 뭐 소형차, 준중형차 중에는, 준소형차 중에는 뭐 아반떼가 최고의 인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장님 한번 들어주세요. 자, 요 가격은 우리가 지금 14년식 요 정도의 가격이면 비싼 거는 1,000만 원도 넘게 나오는 차도 있고요. 뭐 주행거리 짧거나 그러면 뭐 1,100까지도 나오는데 그거는 좀 너무 많이 비싸고, 저희가 이거 주행 뭐 무사고에 1인 신조차인데 상당히 좋은데 가격은 800만 원대에서 뭐 말씀 잘하시면 800만 원 이하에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보통 매매 좀 싸게 매매되는 건 700만 원대도 있는데요. 그건 사고가 많은 차고요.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고 뭐 여러 번 렌트카 이력이 있던가. 요 아반떼 MT 주의하셔야 될 게 더뉴 아반떼는 렌트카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차는 자가용이라는 겁니다. 렌트카가 뭐 문제 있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그래도 렌트카보다는 자가용이 훨씬 더 좋은 차입니다. 왜? 이 사람 저 사람 운전 않고 1인 신조차이기 때문에 관리도 잘 돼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장점으로 보시고요. 지금 저희가 이거는 790에 팔 건데 더 800만 원 넘게는 안 받을 거니까 한번 보시고 전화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고요. 이 차 말고도 다량의 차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화 한번 주시면 뭐 저렴한 가격 좋은 차 언제든지 해드릴 수 있고, 저희 회사의 장점은 뭡니까? 지방에 있는 분들도 다 딜리버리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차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좋은 차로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선해 드리고 감사합니다.